네, 주식 초고수의 상위 1%의 포트폴리오를 엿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미래에셋증권 UXLab팀의 전윤호 팀장과 오늘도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그래도 오늘 좀 오르고 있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네, 그래도 좀 웃을 수 있어서 네, 기분이 참 좋은데요.
네.
자, 주식 초고수 어떤 분들인지 또 짚고 넘어갈게요.
네, 주식 초고수는 당사를 거래하는 고객 중에서 주식잔고 500만 원 이상, 그리고 월 회전율이 50에서 2000% 사이의 고객 중에서 전월 기준으로 투자 수익률 상위 1%에 해당하는 고객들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분들이 거래하는 종목은 당일 실시간으로 당사 MTS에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은 이러한 기준의 수익률 상위 1% 주식 초고수, 오늘 장 매매에서 상위주는 또 어떤 종목이 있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매수 상위주부터 갈까요?
네, 금요일 9시 30분 기준으로 주식 초고수는 카카오게임즈, 에코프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에스피지, 포스코 엠텍, 이수화학, 미래나노텍, 포스코케미칼, 삼성전자, LG이노텍 이렇게 10종목을 우선적으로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지난주에도 포스코케미컬 그리고 미래나노텍이 있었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이 금융주도 6위, 7위로 이렇게 계속 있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네. 네.
예, 어떤 걸 좀 눈여겨볼까요?
오늘은 지금 오늘 핫하게 좀 올라가고 있는 카카오게임즈가 1위로 역시 또 초고수들도 같이 따라붙어서 하고 있고요.
아, 그러네요.
예, 제가 딱 보니까 이 종목 중에서 최근 오늘 또 장이 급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카카오게임즈나 LG, 12위에 LG이노텍을 보니까 공매도 비중이 최근에 많이 높았더라고요.
네네네.
여러 가지 뉴스 속에서 지금 공매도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공매 비중이 높은 종목이 카카오게임즈 최근 25%, LG이노텍 32%까지 올라왔는데 오늘 강하게 반등하면서 아마 숏커버가 나올 거라고 좀 추정은 되지만 나중에 데이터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카카오게임즈는 이미 다 아시니까 주가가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어저께 이제 공시 나오면서 그 핵심 사업에 대한 어떤 그 상장 계획을 철회하면서 오늘 주가가 강하게 반등하고 있고, 여기에서 제가 보고 싶은 종목은 에스피지 4위에 있는 에스피지인데요.
예. 네네.
에스피지 같은 경우는 여러 차례 지금 초고수의 리스트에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로봇용 감속기 그리고 지금 산업용 모터 이런 것들을 이제 개발하는 회사인데, 이런 회사들은 실질적으로 이제 일본 점유를 우리가 이제 국산화 수요에 대한 어떤 매출 증가가 기대된다라는 분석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회사들은 이제 기술력이 바탕이 되고 있고 실제 매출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장 반등할 때 좀 긍정적인 관점으로 실적을 베이스로 좀 판단해 볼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네.
네. 자, 이게 이제 오전 9시 30분 기준의 데이터입니다. 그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이번에는 순매도 상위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1위가 신한지주고요.
신한지주요.
예, 한미글로벌 이런 회사들 최근에 많이 올랐던 종목들은 오늘 초고수들은 순매도 데이터에 잡히고 있는데, 여기 있는 지금 오늘 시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순매수 데이터, 순매도 데이터 다 보면 오늘 강하게 이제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서 그냥 심플하게 보시면 이렇게 장 반등 줄 때 조금 약간 차익 실현하면서 포트폴리오 조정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이 중에서 지금 디이엔티 6위에 나와 있는데 이 디이엔티도 최근 보고서가 나온 게 2차전지 관련해서 핵심 장비를 만들고 있고, 그래서 이제 2차전지 투자 사이클이 본격화되면서 2차전지 장비주 또한 계속 가고 있다.
네.
그래서 지금 순매수 데이터도 보고 순매도 데이터 보면 뭐 아까 앵커님께서 초반에 말씀하셨듯이 미래나노텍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수화학이라든지 포스코케미칼이라든지 이런 포스코엠텍이라든지 리튬의 수급 관련한 주식들, 그러니까 리튬이 지금 계속 부족하다는 뉴스가 나오기 때문에 리튬 관련 사업을 새롭게 영위하거나 뭐 광산하고 계약을 체결하거나 이런 회사들, 그리고 또 전고체 관련한 어떤 기술을 개발하는 회사들이 여전히 계속 시장에서도 좋고 초고수들도 따라서 같이 사고 있고, 디이엔티처럼 장비주 같은 경우도 뭐 계속 이제 2차전지 침투율이 높아가면서 공장을 증설하는 회사들이 꽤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긍정적인 관점으로 리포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이런 회사들은 좀 그 섹터 내 순환매 관점에서 조금 다양하게 좀 볼 필요가 있지 않은가.
네.
그래서 늘 말씀드렸듯이 L&F, 뭐 삼성 SDI 이런 회사들도 많이 사긴 하지만 최근에는 이렇게 섹터 내에서도 상당히 세분화되고 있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즘 뭐 리튬 들어가면 대세라고 하는데 뭐 고수들도 뭐 마찬가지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아무래도 뭐 자원이 부족하고 또 최근에 정부 재고가 좀 부족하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관련한 이슈가 계속 대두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다음은 최근 5거래일 순매수 상위 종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예, 기대됩니다. 어떤 종목이 있을까요?
예, 방금 말씀드렸던 에스피지가 5거래일 동안 상위에 있고요.
네.
이런 회사들은 꾸준히 계속 감속기, 그러니까 로봇 산업이 발달을 하면서 이 회사는 이제 로봇에 들어가는 어떤 부품의 이제 그 속도를 조절을 하거나 그런 움직임을, 관절의 움직임을 조절하는 어떤 감속기 같은 부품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의 이런 회사들은 사실 수주잔고가 어떻게 늘어나느냐 공시를 보면서 판단을 해도 꾸준하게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는 회사인 것 같고, 제가 볼 때는 지금 2위의 SM하고 3위 오스템 임플란트인데 SM은 오늘 좀 급하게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뭐 어찌됐든 시장이 좋으니까 엔터주들도 같이 좀 따라서 올라가는 것 같고, 오스템 임플란트는 생각보다 주가가 지금 좀 싸진 것 같습니다. 지금 고점 대비 좀 떨어진 상태고 올해 영업이익이 2천억 이상인데 시총은 지금 1조 6천억이니까 PER 기준으로는 PER 한 10점대로 예전에 이 임플란트주가 가지고 있던 중국의 성장성을 바탕으로 PER 한 15, 20 이상 받던 어떤 value에서 조금 많이 싸진 느낌인데 지금 뭐 오스템 임플란트도 계속 뭐 매출이나 영업이익 그리고 중국 사업에 대한 약간 우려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 3분기 실적 보면 좀 나올 그 방향이 좀 잡힐 것 같습니다.
네.
다만 기본적으로 3분기도 영업이익이 한 500억대 전망한다는 리포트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실적에 대해서 조금 확신이 있는 종목들이 싸졌을 때, 지금 시장이 많이 싸져 있기 때문에 이런 회사들은 오히려 좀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은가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자, 어디까지나 이제 고수들의 포트폴리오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좀 접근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자, 최근 5거래일 순매수 상위주를 살펴봤습니다.
자, 이제 순매도 상위 종목을 좀 볼 텐데 지난주에는 또 뭐 금양 네이버 이런 게 또 생각이 납니다만은 어떻습니까?
네. 네. 지금 순매도 5일 동안에는 지금 뭐 한미글로벌 오늘 또 많이 오르고 있지만 이런 회사들은 사실 네옴시티 수주권 관련해가지고 네옴시티 규모가 한 600조 이상 되는 규모에서 그들이 갖고 있는 이제 한미글로벌이 project managing 어떤 수출이 상당히 이제 많이 차지한다.
네.
그래서 계속 주가도 오르고 있고 여전히도 오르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회사들은 이제 초고수들은 좀 순매도로 대응하면서 차익 실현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데이터상으로. 그리고 에코프로도 마찬가지고 SK 하이닉스, LG 에너지 솔루션 최근에 좀 올랐던 종목들은 5일 동안 좀 팔았는데 좀 특이하게 삼성전자를 지금 초고수들은 좀 순매도로 5일 동안 대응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좀 판 경향이 있겠지만 특이하게 수급을 보니까 삼성전자는 외인이 8일 연속 지금 순매수를 하고 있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외국인들은 오히려 외국인이나 외국인 기관들은 조금 긍정적인 관점에서 지금 삼성전자 실적을 바닥이라고 보지 않는가라는 어떤 생각이 좀 들었고요. 수급상만 보면.
네.
대신에 이제 이런 회사들이 내년도에 실적이 감익이 얼만큼 되는지 또 다시 turnaround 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지는 좀 하반기 여러 가지 애널리스트 리포트 보면서 판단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최근 5일 순매도 상위 종목 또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이렇게 순매수했던 종목들 중에서 우리가 수익률을 안 볼 수가 없습니다.
네.
어떤 종목들이 또 수익률이 어떻게 나왔는지 궁금한데요.
네, 지금 1위 유신 16%, 뭐 전반적으로 수익률 장표를 보시면 최근 5일 상승률 동안 16%, 그러니까 시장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와서 이렇게 데이터를 보면은 40% 이상 5일 동안에 올라간 종목들도 종종 나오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오늘은 이제 16%, 그다음에 마이너스 수익률도 기록한, 손익률도 기록한 이렇게 종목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기 있는 종목들 보면 뭐 휴마시스라든지 아니면 소니드라든지 SHD, 한창바이오텍 이런 회사들은 좀 소형주거든요.
네네. 네.
그런데 이런 회사들은 약간 이슈가 있을 것 같습니다. 휴마시스는 경영권 분쟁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주가는 오릅니다만은 지금 개인이 들어가서 플레이하기에는 상당히 좀 어려운 어떤 시세인 것 같고 변동성인 것 같고 일부 소형주들 말씀드렸던 한창 바이오텍, SHD는 이런 개인 매수세가 상당히 올라가면서 주가의 변동폭도 크고 소형주기 때문에 주가는 금방 오를 수 있지만 지금 시점에서 담기에는 상당히 위험한 구간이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런 종목보다는 여기에 리스트에 있는 중에서 신한지주, 4위에 있는 신한지주, 그다음에 6위에 있는 일진머티리얼즈, 그다음에 9위에 있는 고려아연, 그리고 오늘 말씀드렸던 에스피지 이런 회사들은 좀 관찰을 하면서 좀 실적을 좀 보시면서 실적 대비 싸져 있나 안 싸져 있나를 판단하면서 가는 게 상당히 투자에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에스피지. 네. 자, 상승률 상위 보니까 뭐 마이너스도 순위권에 있는 거 보면 정말 시장이 얼마나 안 좋았었는지를 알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네.
자, 한국경제TV 미래에셋증권의 의견과는 무관한 단순 정보 안내입니다. 수익 달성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거, 이 점을 꼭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 초고수의 선택, 미래에셋증권 전윤호 팀장과 함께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